안녕하세요. 한마음 요리 시간입니다. 오늘은 오이무침을 만들 건데요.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십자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대파 흰 부분을 썰어줍니다. 양파도 썰어줍니다. 고추를 송송 썰어줍니다. 고추를 다져주세요. 마늘 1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멸치액젓 1스푼을 넣어주세요. 참치액젓 2스푼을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2스푼을 넣어주세요. 살짝 버무려 주세요. 이제 다 되었네요. 여러분도 만들어 드셔보세요. 아삭한 오이무침 완성! 감사합니다.